와, 코라, 제노, 제노, 제노.
아, 아, 야, 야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오,
아, 여기 잠깐만.
아.
휴스턴 존나 잘하는데?
어, 야, 야, 야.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<laughs>
저렇게 팀이 막고 있을 때 공성을 해야지.
<laughs> 완전 재밌다.
잠깐, 나 여기.
가가지고 내가 막 타먹어야 돼. <laughs>
아,
아, 아, 아. 이씨. 어. Thank you.
아, 아, 아.
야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집에 왔다, 집에 왔다. <laughs>
아! 아! 아!
<laughs>
<laughs>
아, 봐봐, 뭐야, 봐봐, 뭐야. <laughs> 한번 놓으면 그냥 끝이라 봐야 돼. <laughs> 뭐.
아, 손절, 손절, 손절. <laughs> 미끼. 미끼로 쓰는 거지.
아, 아, 아!
와, 티.
아싸, 내 거. 어, 뭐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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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아, 아. 아, 빨리 집에 가야지.
그러는 거 아니야, 그러는 거 아니야.
집에 가야지.
얘들아, 그러는 거 아니야! 딱! 따, 딱!
나 존나 처맞고 있는데?
안 갈 거야?
손절.
인성. 아, 근슈가 깨고 올걸.
아, 아, 아.
<laughs> 한 명이 막고 있을 때 가서 타워를 부셔야 돼. 도와줄 수가 없다니까?
누가 제일 적게 죽나 한번 내기 해볼까?
그거 아까부터 했어야지.
뭐가 적게 줄게?
어.
아까 했어야지, 아까.
그래, 시작하자.
지금부터 하면 돼.
<laughs> 다 내가 제일 많이 죽었어. 아, 잠깐만. 아, 아. 여기 미끼, 미끼, 여기 미끼.
<laughs>
<laughs> 미끼.
야, 진짜. 나한테 들고 오면 어떡해.
아, 얘한테 다 간다.
야,
얘네 죽여. 그래야 빨리 저쪽으로 부활하니까. <laughs> 다다다다다다.
이거 누가 만들었을까? 너무 재밌어.
오, 오, 내 뒤에 브루스 있어.
아,
<laughs> 재물. 아, 나 때리지 말고 저기 자.
와, 쟤 피 없다. 와, 엄청, 엄청 맞고 있네.
저건 내 거야.
안 돼! 아!
아.
아, 집에 가야겠다.
<laughs> 다 온다, 다 온다.
아, 순간 무조건 도망가야 돼.
어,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어, 뭐야.
와, 대박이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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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그러는 거 아니다, 너. 너 그러는 거 아니다.
어? 아. 난 내가 12명 죽일 때도 뭐 했냐, 너네들. 와, 나 진짜 못하네, 얘네들.
하. 참, 참.
근데 어떻게 그렇게 못할 수가 있어? 와, 좀,
아.
다 주워 먹은 주제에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딜량은 내가 제일 많거든?
야, 주워 먹는 것도 능력이야.
아, 그래.
어? 야, 테이 온다, 테이 온다. 테이 막아야 돼.
아니, 애들 죽이지 말라고. 왜 죽이는 거야, 애들을?
<laughs>
아니, 테러하고 있는데, 애들 자꾸 나와.
집에 오는 건 죽여야 돼. <laughs> 집에 가야 돼. 오. 아, 그거 너무 빨리 부시지 마.
Moving, moving. 아, 애들 다 온다, 애들 다 온다.
아니, 그게 아니고, 그거 너무 빨리 부시면 재미없단 말이야. 아, 나 진짜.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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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뭐 1등 하려 그러지.
Moving, 아!
야.
당연한 거 아니야?
Moving, moving. <laughs> 하나 돌아왔다. <laughs>
아, 집에 가야지.
다시 돌아간다.
네.
어, 아, 따라.
<laughs> 집에 가야 돼.
Moving, moving, moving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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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
Moving. 아, moving, moving, moving. Moving, moving. 아,
아니, 부시지 말라고, 제발.
아, 따.
저 타워 내 거다. 내 거다, 저거.
죽었어.
내 거다.
<laughs>
지금이다.
아, 아.
지금이다. <laughs> 지금, 아! 지금이야.
아, 나 진짜, 아.
지금이야.
아니, 나 부시지 마라. 부시지 마라. 제발 부시지 마라.
아야, 내 거다, 저거. 내 거야.
아, 부시지 마라.
내 거야! 아! 누구야?
아이씨. 아이, 간이 양아치였어.
아, 나 아니야.
내가 부시지 말라 그랬잖아.
<laughs>